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니, 사람 이렇게 잔뜩 모였는데 목소리가 요만큼밖에 안 나오네. 다시 한번 갈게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유, 이 정도는 나와야지. <laughs> 아, 내가 누구냐? 산 넘고 물 건너 이 동네 저 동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세상 신기한 물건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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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찜 안에다가 잔뜩 집어넣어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신기한 재주도 부리고 행복을 장사하고 다니는 재주를 바로 보호살꾼 이학인이라고 합니다. 아유, 이렇게 반대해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아주 재미난 걸 보여주려고 하는데, 아유, 재주를 보여주기 전에 이거 보니까 먼지가 이렇게 가득 쌓여있어. 이거 보니까 어? 내가 이래가지고 장사를 할 수 있나? 그래서 요것을 요거 가지고 한번 처리를 하고 재주를 부려보려고 하는데, 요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냥 먼지털이로 보일 것 같지만 재주를 부릴 수 있는 그런 먼지털이다. 어떤 재주인고 하니? 아, 이렇게 이렇게 털털털털털 터는 용도가 아니고 이렇게 요렇게, 어허, 요렇게, 아하, 요라, 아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 헛, 헛, 하! 어떻습니까? 신기하죠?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보려고 하는데 아주머니 장단에 한번 놀아봐야겠다. 어디 한번 놀아보세요.
아, 잘하지 않았는데? 아유, 아주 신명나게 이렇게 청소를 했으니 다음 물건을 딱 보여줘야 했는데, 자, 다음 물건은 무엇인가 하니 바로 요것이었다. 요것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저기 동해바다 용왕께 내가 몰래 가져온 것으로서 여기 계신 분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재주를 부리면은 만복을 받게 되는 그런 재주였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의 만복을 빌어보려고 하는데 굿거리 장단에 한번 놀아볼까요? 어디 한번 놀아보세요.
어떻습니까? 신묘하죠? 이것을 아주 집중해서 보셨으니 만복을 받으셨을 겁니다. 아니, 이렇게 청소도 했고 여기 계신 분들 복도 빌었는데, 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봐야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아까부터 나 혼자 놀았는데 재미가 없어.
그렇지.
여기 있는 친구들 한번 놀아보려고 하는데 별달거리 장단 살짝 치고 한번 놀아봐야겠구나. 어디 한번 놀아보세요. 자, 나 한번 놀아보고 싶다. 손! 자, 여기 친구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자, 지금부터 여기 친구랑 여기 친구랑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팀 얼씨구! 아유, 여기 제가 얼씨구 하면 얼씨구 하면 되겠습니다. 얼씨구! 자, 이쪽 팀은 절씨구! 알겠습니다. 자, 얼씨구와 절씨구 누가 잘하는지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잡아주고, 옳지. 자, 친구도, 자, 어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양손을 잡으세요. 양손으로. 옳지. 양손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자, 첫 번째 대결 던지고 받기. 자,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보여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던져서 받으면 돼요. 알겠죠? 자, 누가 안 떨어뜨리거나 오래 버티느냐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던질 거예요. 알겠죠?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받아!
절시가 승리! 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절시구팀 1대 0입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게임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는 막대기 들어주고, 막대기 들어주세요. 그렇지. 막대기만 들어주세요. 자, 두 번째는 뭐냐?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던져줄 겁니다. 알겠죠? 던지는 거 잘 받는 팀이 누구냐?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절시구 팀이 1점 앞선 상태죠. 자, 갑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갑니다. 아, 그래도 오래 버텼죠? 오래 버텼죠? 자, 그럼 절시구 팀 많이 버텼습니다. 자, 이번에 얼씨구 팀 갑니다. 자, 얼씨구 팀 갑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완벽하게 성공했어. 자, 이렇게 해서 1대1 동점입니다. 아니, 사실은 연습 게임이고 이제 본격적인 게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지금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마지막 게임 이제 여기서 판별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네, 보세요. 자, 막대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손등 위에다 올릴 겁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다 같이 나서 중심 잡기. 오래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알겠죠? 자, 돌려서 줄 겁니다. 자, 잡아주시고. 그래서 여기 기다리고 있어.
너무 어려운 재주 아니요?
그렇지, 기다리고 있어. 자, 쉬우면은 공연 내내 할 수 있어. 이러면 안 돼. 좀 어려워야 돼.
자, 잘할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그렇지. 자, 마지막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여기는 너무 늦게 났어. 그래서 절시구팀 승리! 자, 여러분, 그래도 절시구팀 승리했지만 여기 열심히 해줘 얼씨구팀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두 친구가 너무 잘했으니까 선물을 하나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자, 어디 보자, 보자. 자, 첫 번째 친구는 자, 승리의 꽃다발. 자, 이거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순신 장군님께서 쓰셨던 것 같은 검입니다.
이거 선물이 개가 안 나온다 봐.
자, 이쪽 계단으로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세요. 여기 계단 조심. 아래 보면서 천천히, 네, 천천히. 아래 계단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 아이고, 여러분! 아니, 여러분! 아니, 이렇게 같이 노니까 아주 즐겁죠? 아니, 분위기 너무, 너무 좋으니까 본격적으로 내가 놀아보려고 하는데 아주 신명난 묘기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진모리가게 어디 한번 놀아보세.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 재주를 파는 고무상꾼 이하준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